제가 이걸 보면 좋은 게 어젯밤에 아, 오늘 매출 얼마 들어올까 이라는 돈인데 저희 매출이라는 것들이 뭐 입금되는 부분들이 다 신용카드가 대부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신용카드 몇 개 사가 얼마 들어올지 딱 뜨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 직원들이 끊어놓은 내역이 뜨고 옆에다 송금 날짜가 뜨니까 아, 아침에 되게 설레요. 오늘 도대체 돈이 얼마 들어왔을까? 그래서 아침을 항상 함께하는 모닝벨 같은 어플이고요. 근데 제가 경리나라 쓰면서 참 좋았던 게 아까 말씀드린 신용카드도 있었고요. 사용했던 소모품 구입, 비품 구입도 있지 않습니까? 이걸 제가 여기서 결제를 다 올리고 있습니다. 만약에 아까 매니저가 물을 천 병 사야 되겠다. 그러면 결제 올려가지고 그걸 지급을 하고 주문을 넣고 있거든요. 이런 수익과 지출의 데이터들이 하나하나 쌓이는 부분들이 제가 나중에 월말 정산을 할 때 아주 쉽게 빠른 시간 내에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 큰 장점이 있습니다. 어, 다른 프로그램들과 대비 비교를 했을 때 저희 호텔의 특징이 신용카드 결제가 많습니다. 근데 신용카드라는 게 고객들이 신용카드를 승인하는 것이 아니라 외국 사이트를 통해서 결제가 되기 때문에 외국 사이트에서는 자국민 카드로 결제를 하고 그 데이터를 저희가 받아서 가상번호로 결제를 합니다. 제 매니저분들이. 그래서 어젯밤에 스무 명이 왔다 하면 스무 명의 카드를 저희가 직접 결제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결제하는 내역들을 엑셀로 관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것들이 경리나라를 통해서 하다 보니까 차근차근 쌓이게 되고, 그 다음에 해당 입금일 날에 자동으로 데이터가 불려지는 부분들이 물론 다른 사이트도 웬만큼은 됩니다만 경리나라 것들이 좀 더 직관적이었고요. 그다음에 데이터의 관리상을 볼 때 상당히 유용하였습니다. 저희 매출의 신용카드 매출액 자체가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고요. 해외 여행사 사이트가 현금 입금하는 부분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래서 칠십 퍼센트의 개별 신용카드 결제를 끈끈이 다 결제를 저희가 대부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데이터 양도 많고 누락되는 부분도 많고, 그래서 좀 효율적인 관리를 위해서 경리나라를 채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제가 경리나라를 쓰면서 참 좋았던 게 아까 말씀드린 신용카드도 있었고요. 사용했던 소모품 구입, 비품 구입도 있지 않습니까? 이걸 제가 여기서 결제를 다 올리고 있습니다. 만약에 아까 매니저가 물을 천 병 사야 되겠다. 그러면 결제 올려가지고 그걸 지급을 하고 주문을 넣고 있거든요. 이런 수익과 지출의 데이터들이 하나하나 쌓이는 부분들이 제가 나중에 월말 정산을 할 때 아주 쉽게 빠른 시간 내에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 큰 장점이 있습니다. 가장 많이 쓰는 거는 통장 입금 출금 내역이지 않습니까? 그 부분의 적요란을 가장 제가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돈이 뭐 때문에 들어왔는지 뭐 때문에 나갔는지를 은행에 입출금할 때 쓰는 난은 워낙 좁고 한계가 있겠습니다. 이거를 제가 자연스럽게 정리를 하고 이걸 세무사한테 넘겼을 때 세무사분도 빨리 이해를 하시고 그다음에 데이터의 투명성을 확실히 보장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아침에 여섯 시쯤 눈을 뜨거든요. 제일 처음에 하는 일이 경리나라 로그인을 해가지고 전날 데이터를 땡겨오는 일을 해요. 그래서 아침을 여는 프로그램인데 저한테는 한마디로 한다면은 어, 같이 하루를 시작하는 어플인데, 제가 이걸 보면 좋은 게 어젯밤에 아, 오늘 매출 얼마 들어올까 이라는 돈인데, 저희 매출이라는 것들이 뭐 입금되는 부분들이 다 신용카드가 대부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신용카드 몇 개 사가 얼마 들어올지 딱 뜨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 직원들이 끊어놓은 내역이 뜨고 옆에다 송금 날짜가 뜨니까 아, 아침에 되게 설레요. 오늘 도대체 돈이 얼마 들어왔을까. 그래서 아침에 항상 함께하는 모닝벨 같은 어플이고요.
잠깐! 경리 업무가 처음이세요? 경리나라와 함께라면 쉽고 정확합니다.